보이는데?
나일걸? 지금 안 움직이고 있지?
투맹이다.
그지? 와.
<laughs>
네, 다시 시작했습니다.
주식들을 팝시다.
부모님 철도 놓친 것 같네.
철 놓치고 왔다고?
어.
어디 있었는데?
어, 여기 있다, 너.
응?
야, 나 여기 있어.
님 안 보여요.
오른쪽 옆에.
오른쪽 옆에? 누가 파는 소리 들려.
나다.
님 시프트 빼봐요. 어? 아니? 뭐야, 어떻게 왔어? 어떻게 왔어?
아니, 저기 협곡에서 밑으로 파고 내려왔는데 있었어.
어. 아, 진짜.
어? 여기 금이랑 존나 많은데?
네.
골드.
금강산.
실버.
<laughs> 실버. 당신은 실버 5tier야.
당신은 브론즈 4tier야.
저 은행인데요.
아, 브론즈 5tier임.
괜찮아.
아니에요, 팀랭이에요, 그건.
안 돼.
그리고 저, 그거, 시작했는,
님 계속 브론즈 5tier시던데, 피오라의 대가인가?
피오라의 결투가 들인가?
누가 금 다 버리고 갔어.
어! 나 실수로 크래프팅 테이블 2개 만들음.
난 3개 만들어.
아, 자갈 미쳐버렸다.
이렇게 하면 괜찮겠지, 뭐.
야! 누가
와, 다이아몬드가 안 보인다.
벌써 10레벨 찍었어.
위에 강인데. 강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포레스트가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아, 석, 왜 많이 나와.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도 돼요?
좀 만들었는데요.
아니, 제 거. 저가 필요해요. 철 너무 굽기 힘들음.
나는 프로니가 어디
나 지금 거기 있는데 지금 철 굽고 있어.
거기를 까먹었어.
형이 짝을 판대. 내가 거기 위에, 내가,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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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일 개 많아.
바다야, 이.
내 거 스틸하지 마라.
바다이. 와, 바다라니.
와, 이거 다이아 곡괭이네.
아니, 이거 내 거다, 철.
야.
아, 돌이 쌓이기 시작한다.
계속해.
아,
나 이거 철 좀 굽고 갈게.
횃불 좀 이렇게 비치고 가. 어, 뭐야, 여기. 위에 동굴 있는데? 내 건너,
어디?
여기 동굴인데, 여기도? 에.
갇혔다. 이 게이랑 갇혔어.
올라가.
<laughs>
하, 하, 하.
내 형.
뭐야.
내 거다.
여기 번개 치는데?
내 거라고.
내 거다!
아, 나도 스피라로 갈게.
아.
나 횃불도 굴러간.
<laughs> 안 들어갔어, 너.
씨, 더러운 놈. 아, 퇴.
아유, 뭐래.
오!
나 순간, 나 루비인 줄.
Redstone 성애자.
Redstone 성애자.
아,
인챈트를 하기 위해서 redstone 짱입니다.
이게 짱이죠.
Redstone 장인.
지옥에 있는.
안녕.
Redstone 장인. 이거 우리 다이아 많이 캐야 돼. 이거 뭐냐, 다이아 갑바까지 이루려면.
맞아요. 다이아가 안 보이니. 동굴 다이아가 안 보여.
<clears throat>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저 한 번도 못 봤어요.
저기 앞에 스켈레톤이 있구만. 아이, 싫다.
한 번도 못 봐.
아씨.
내가 여기다 땅굴 파야겠다.
다이아다. 예.
와, 부럽다.
한 개다. 예.
예.
부럽다.
한 개다.
어, 어.
다이아를 꺼낼 수도 없고.
뻔해요.
안녕. 아니야, creeper 있어. 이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에이, 에이.
죽었.
에이.
와, 이제 금도 다이아로 보여.
<laughs> 나도 그래. 모자까지는 필요 없겠지? 이름표가 두 개다. 아니요? 네, 이거 비치러 왔어.
얘 주변에 용암 소리 나지 않냐?
글쎄, 안 들려.
들리는데?
저기 뒤에 용암 있잖아.
아이씨.
어딨어?
이렇게 쭉 파자.
나 여기 반대 캘게. 내가 여기 중간에다 횃불 박아놓고 갈게. 어디로 가는지.
어디?
여기다 횃불 중간에다 횃불 박아놨어.
오케이.
어, 금이다.
와우, 다이아 한 번도 못 봤어.
나 비타민이 거 뺐어.
너무 많은데요?
빨리 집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1편째 광산 짓고 있어.
뭔가 저 섬에.
어, 다이아다.
와, 존내 부럽다.
와, 존나 부러워. 나 한 개도 못 캐는데.
여기서 creeper 죽는 소리 나는데.
저 사람 따라다니면 다이아 캘 것
다이아 이변 구함.
같아.
다이아 쫄병.
라이언.
라이어스 왜 나와?
이거
잠시만, 이거 너무 빠지겠는데, 이거?
바이. 아, 여기 안 할래. 어, 없어.
오케이, 하나 더 있고.
개 부럽다.
두 개. 예, 두 개밖에 없는 건데.
개 부럽다. 어, 철이다. 난 왜 계속 철만 나올까?
어디서 털면 죽는겨?
깜짝아! 존내 깜짝 놀랐다.
아, 아무것도 안.
아, 그래, redstone이라 나오는데. Redstone이랑 철광석, 석탄 등.
저 그냥 지금부터 지옥 가갖고 leveling만 하고 있을까요? 가망이 없는데.
아, 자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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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동굴이다.
죽었어.
동굴이다.
그래?
뭐라는 거야?
얘 해적해볼까?
콜. DGW. DGW.
어.
니어 히어 지어.
그냥 마친 것 같은데.
나도 그래. 동굴 끝이네.
cobblestone 생성기 만들고 있을까요?
Cobblestone. 비타민님의 한숨. 아하하. 바람이 머무는 난.
아, 올라가야겠다.
오, 용암이다. 잘못하면 빠질 뻔했네.
어딨냐, 너?
나 아주 머나먼 곳에.
아, 저기 있네.
이름표 보인다. 그러면은 이거 그냥 빨리 나가죠, 우리? 밖으로.
나 익사할 거야.
<laughs> 아, 응.
<laughs> 진짜 익사했어.
진짜.
나, 템을
야, 나 수수께끼를 팔 때 명심한 게 있어.
<laughs> 아니,
광석 구덩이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
저 안 먹었는데요.
좀 빼가지 마요.
안 빼가요.
이거 다, 내 게임 다 알거든요.
왜 안 빼가는지 알거든요.
님들 다 올라와 있죠?
다,
네.
다,
그러면은 저도 이제,
아니, 이거 왜 설치해요? <laughs> 이거 왜 설치해요?
나도 이제 좀 슬슬 죽어야겠다.
가져갈라 했어요.
이거 캐스기,
저도 이제 슬슬 죽을게요.
뭐 할까? 아, 저 픽이 필요했었는데. 가죽이 없네, 이런.
이거 인벤 세이브 켜놨죠?
네.
빠이빠이.
그냥 들고, 소나 따러 가서
님 아, 여기 있네. 아, 무슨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돌 잡으러 갑시다.
뭐 스카이블록도 아니고.
저 15개 있어요.
나 돌 존내 많은데.
소. 뭐 있지? 이씨.
석탄, 석탄에서.
한 개가 부족하다. 어? 아니,
아, 크리에이티브 냄새난다.
<laughs>
아니.
씹냄새 난다. 아.
이건가?
이거 뭐냐, 철광석 55개 넣은 거 센척하지 마요.
네.
나, 현마, 필요했어. 갈라토. 갈라토.
스칼라톤. 스칼라톤.
뭐야, 일단 다 쌓아놨어, 벌써.
<laughs> 제가 다 써놨어요.
님 레너지도 몇 개 했어요? 남은 거.
제가 다 썼어요, 저희. 네 개, 네 개, 네 개.
아, 그래서 한 세트 더 있었어.
레드스톤이요? Redstone이요?
네.
Redstone 저한테 한 세트 있는데, 아니, 세 세트 있는데.
그래서, 일단, 아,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아, 광산 출입구.
아니요.
어때요?
아니요. 거기 지옥이요.
광산 출입구.
아! 씨발 새끼 잡아라.
이거 님 레스트 남은 거 주세요.
어딨어? 청금석 드릴까요?
네.
잠시만요.
청금석 받습니다.
잠시만요. 뒤져버려. 개새끼야.
응?
<laughs> 존나 아이, 죽어버려.
아!
우리 가도? 감히? <laughs> 너 따위가 우리 가도?
오케이, 21개.
아니, 둘이 사랑하는 것 같아서.
아, 이게 뭐야, 이거.
네?
핫.
네?
내 거야!
<laughs>
아, 내놔. 아, 내놔.
아, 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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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아니! <laughs>
뭐해, 거기 둘 다? 청금석 좀 주세요.
아! 튀어!
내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준다고, 준다고, 아, 준다고.
아이,
아, 준다고!
저,
청금석이요.
아, 진짜. 석탄 아깝게. 내 철내놔.
아, 이거 몰려온다.
저.
철내놓으라고. 다네.
아이, 뭘 싸워, 뭐, 둘이.
아니, 지가 먼저 피해놓고 내놔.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이거 금강석. 아, 그게 금강석 내 거다.
나 지금 한 개 뿌리고 죽었거든? 한 개 뿌리고 죽었거든?
내 거에. 청석?
저.
이거?
아니.
이거 여섯 개.
철.
하고, 이거. 이만큼. 이만큼 맞거든!
뭘 이만큼이야, 54개.
<laughs> 아, 줄게, 줄게. 50 몇 개라고?
아, 싸우지 마요, 좀.
아니다.
에이.
내 철도 있다고. 야, 이거.
54개.
Obsidian 좀.
아니, 54개.
대충 받아먹어.
Obsidian 주세요. 태워버리기 전에. Obsidian요?
<laughs> 뭔 좋겠다.
이거 안 줘, 왜?
나 갇혔어.
개새끼.
아, 누가 내 수방장수 땅굴 파놨냐?
아, 빨리 줘요, 철 같은 거. 아, obsidian 줘요, 그거.
아, 진짜. 20개 줬어, 20개.
Obsidian 줘요.
아, 씨발.
또나 20개 던지라고.
아, 없다고, 나도.
뭐함?
왜 뭘 이제.
아니면 나와.
없다고, 나도 이제. 아이, 씨발. 아, 왜 내 춤을 척하냐고.
아, 네, 아, 빼져갔어. 니 아까 떨군 거 다 전부야.
Obsidian 좀요.
왜 이래, 진짜.
Obsidian 없어요.
Obsidian. 아, 솔직히
아, 나 이러면은 조금, 20개 사라졌잖아, 20개. 아, 20개 사라졌다고.
아니? 스카이님이 아까 먹었을 때.
이제 제 차례인가?
자, 나 이거 아까 죽으면 떨궜잖아.
아, 그니까 그거 어딨냐고.
뭐야.
아, 내놔요, 빨리.
<laughs> 뭐야, 나한테 왜 그게 있어?
난 그 뒤로 뒤졌어.
아, 진짜.
잠깐만, 이거, 그거 같은데?
테트리스, 테트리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laughs> 뭐야, 이게.
아니, obsidian 있어요, 니?
피노키오.
Obsidian 있어요? Obsidian?
아, 지민아, 빨리 지웁시다. 장난치지 말고.
네, 저한테 스켈레톤 있어요. 아, obsidian 있어요?
스캡. 아, 또. 나 도끼 조합법을 까먹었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
아, 나 뒤로 숨어있음.
이거 그냥 숨어 있네요.
으이씨!
<laughs> 은신, 니가 베이님?
오, 사망이야. 오이, 사망이야.
니가 베이님?
<laughs> 야, 사망이야.
구르기 하게.
아, 뛰어! 아, 야, 야, 야. 물질은 안 돼! 아.
이거 자작나무로 집 지을까요?
글쎄요?
자작나무가 아무래도 보기 좋겠죠?
아니, obsidian 있어요? Obsidian 있어요?
직접 캐세요.
<laughs> 계속 말 씻고 있어.
아니, obsidian 있냐고요?
직접 캐세요! 아까부터 물어보네.
에?
계속 말해보려고.
없으면 없다는 거잖아요. 안 말하면은.
에이. 아니, 그 말하면 되잖아요.
아, 왜 말을 해야 돼요, 굳이? 그냥 말 안 하면은, 아, 없구나 하고 말아 들어서 그냥 직접 나 광산 내려가서 캐면 되잖아요.
아니, 다이아 곡괭이 줘봐요. 제가 캐고 올게요.
아니, 제가 할게요.
써님을 못 믿는, 아니, 써형을 못 믿는 비타민님.
당연하죠. 못 믿어요. <laughs> 자기 자신 말고는 믿을 사람 없음.
맞는 말임.
용암이다.
나 이거 나무 캐올게요.
아, 이제 이리로 가면 안 되는데?
아니요? 뒤져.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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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제가.
이거 내가 어디였지? 아까 나무 파는 데가? 어디였지? 길이? 여기였나? 여기다. 슉. 아야.
어이, 존나 아프다.
이거 되게 아픔. 이리 와서. 오.
오!
이거. <laughs>
<laughs>
사람이다.
좋았어.
사람이다.
이게 뭐지? 여기 누가 막 일자굴 파놨어. 막 밑으로.
참. 죄송합니다.
비타민인가?
비타민인가?
Obsidian 있구만. 여기 두 개를 캐야 되네.
나무 한 세트 정도 캐서 해야 되는데, 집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디지? 오.
몇 개가 필요한 거지?
오!
저 내일 한 저녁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이거 많이 찍어놓죠.
근데 이걸 랜서로 다 치면 저장 안 될 텐데.
네?
저장 안 되지 않나요, 이거?
네, 안 돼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 기회에 많이 찍자고요.
골드코인 찾아야겠는데.
이 기회에.
네.
이.
야, 잠시만.
그러면은 영상은 20분 간격으로 잘릴게요.